아파트 십오 층 옥상에서 떨어진 소년. 추락으로 인한 다발성 골절로 끝내 사망하고 말았는데요. 이제 겨우 열다섯 살, 중학교 이 학년인 이영훈 군이었습니다. 그날 영훈이와 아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이고 세상에.
그날 다섯 명의 아이들은 아파트 복도 끝에 위치한 계단을 통해 올라간 것으로 보입니다. 잠겨있는 문을 넘어 옥상에 들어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건 아닌가?
이게 피자국 같기도 해요.
영훈이는 이곳에서 네 명의 친구들에게 한 시간가량 폭행을 당하다 추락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저 흔적이 있네.
그런데 함께 있던 아이들은 영훈이가 추락한 것을 알고도 곧바로 신고를 하지 않았는데요.
네.
아, 정말 아찔한 높이죠.
어머.
참.
한참 있다 내려왔거든요. 제가 시간을, 시간차를 보니까 한 칠 분에서 십 분 정도 시간차가 있었어요. 아이가 떨어지고 나서 십 분 정도 시간차가 있게 왔고, 일단은.
누가 왔어?
친구들이랑.
친구들 내려왔어?
네, 왔어요.
그날 새벽 가해자 중 한 명이 이상한 문자를 보내왔다는 겁니다. 잡으러 가자 이런 내용이 있는데요.
잡으러 가자는
어.
그 저한테 오라고 했는데 제가 안 갔어요.
뭐, 뭐 한다고 하면서 오라고 했어요?
막 잡뛰라고요.
잡뒤?
네.
잡뒤가 뭐예요?
잡히면 뒤지는 거예요. 잡히면 뒤지는 거.
피씨방에서 게임을 하던 중인 영훈이를 데리고 나왔다는 가해자들. 그 모습이 피씨방 인근 씨씨티비에 담겨 있었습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친구들을 따라 나선 영훈이. 그날 함께 있었던 두 친구도 처음엔 장난이라고 생각했다는데요. 이상하다는 걸 느낀 건 장소를 이동할 때였다고 합니다.
음.
다 누운 상태에서.
어?
누운 상태에서요?
영훈이를 넘어뜨린 다음 패딩 점퍼를 잡아 끌고 가기도 했다는 아이들.
장난이라고 보긴 과한데요.
음. 계속 헤드락하고.
분위기가 이상했다는 여학생은 사진을 찍어 놓았다는데요. 실제 사진입니다.
음.
그렇게 가해자들이 영훈이를 데리고 간 곳은 인근의 한 공원이었습니다. 씨씨티비가 없는 공원 안쪽으로 한참을 들어갔는데요.
걔가 지금 또 옷이에요.
폭행 현장에 남아있는 가해자 A군의 옷.
아, 그게 남아있어요?
때린 아이?
네.
A군이 영훈이를 때리기 위해 옷까지 벗어던지면서 주도적으로 폭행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여기서 그 다리 걸려서 넘어지는 거 한 열 번 하고, 그리고 여기서 무릎 꿇고 뺨 맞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날아가.
여기서 무릎 살려달라고 하고
무릎 꿇고 이렇게 비는데도 애들 계속 그래가지고.
네, 살려주세요. 이십 분, 삼십 분 한 것 같은데 살려달라고.
계속 한 것 같아요.
맞다, 맞다, 한 번만 살려주세요 이러고.
음.
난 이럴 때가 제일 재밌더라 이러면서 이렇게 몸에 떨고 있었잖아요.
네.
이 상황이 제일 재밌었대요. 전부터. 비는 거.
누가 때릴지를 막 하, 싸우는 거예요, 둘이서. 내가 뺨 한 대만 때리게 해주라 이러면서 애 하나 가지고.
코피랑 입에서 막 피가 그냥 완전 툭툭 흘리는 채 물처럼 흘렸어요, 이렇게.
아이고.
영훈이의 피가 흰색 패딩에 묻자 옷을 벗기기까지 했답니다.
참.
그건
씨씨티비가 없는 공원에서 은밀한 폭행이 계속됐지만 당시 영훈이가 도움을 요청할 곳은 없었습니다.
세상에.
네, 제가 도망가라고 하고
계속 잡고 있고
네. 눈에 시야이 없어지니까 저희도 힘들잖아요. 그래서 놔줬는데 바로 뛰어가는 거예요.
여학생들이 가해 학생을 붙잡은 사이 영훈이는 폭력에서 도망칠 수 있었다는데요. 그 뒤를 끝까지 쫓아간 가해자들.
또 쫓아갔다고요, 그걸?
어디 뛰면서 상가 다 뒤지고 혼자.
화장실 들어가 보고
다 찾아봤어요. 이거예요.
게다가
패딩 이렇게 된 거예요. 그 하얀색 패딩. 피 묻어서 다 이렇게 피를 묻었으니까 그 증거를 그거 해야 되잖아요.
아.
얼마나?
곳곳에 다 피 자국 묻었어요. 코피랑 입에 있는 피 다.
폭행의 증거를 없애겠다며 피 묻은 영훈이의 패딩 점퍼를 태웠던 겁니다. 아직 현장에 남아있는 그날의 흔적. 그런데
맞네.
아, 맞네.
맞아요.
맞네.
영훈이의 흰색 패딩 점퍼가 보입니다.
맞네, 맞아요.
세상에.
아, 이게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네,
너무 치밀한데요.
이런 짓을 한 거잖아요.
저 지퍼도 보이네요.
지퍼, 지퍼인데요, 저기.
네.
네.
참 기가 막히다.
자, 불에 탄 패딩이 바로 이 패딩입니다. 폭행 당시에 입었던 옷차림과 비교를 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음.